동서, 일하고 있어? 내일 내려오지?
아, 네, 당연히 내려가야죠. 오전에 출발할 거예요.
그래. 지난 추석에 얼굴 보고 몇 달 만에 보는지 모르겠네. 그건 그렇고 동선에 좋은 소식 있다면서?
좋은 소식이야? 무슨 말씀이신지.
괜찮아. 나도 다 알고 있어. 편하게 말해도 돼.
아니요, 진짜 몰라서 그래요. 좋은 일이 무슨 말씀이신지.
아니, 동선에 올해 이사 간다면서? 그것도 큰 평수 아파트로.
그냥 저희 동네에서 동네로 이사 가는 건데요, 뭐. 이십오 평에서 삼십삼 평 가는 게 그렇게 축하받을 일인지 잘 모르겠네요.
대단한 거지. 동선에 지금 사는 집보다 일억 넘게 비싸다면서?
저희 지역은 워낙 집값이 싸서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요.
그래도 집 넓어지니 참 좋겠다. 올해 큰애가 서울로 대학 가서 자취하고 있지?
네, 형님, 저희 집안 사정에 대해 어떻게 그리 잘 아세요?
나야 언제나 동서한테 관심이 많으니까 원래 오지랖도 좀 넓잖아. 삼십삼 평이면 방도 세 개일 텐데 큰애가 대학 갔으면 방도 하나 남겠다.
식구가 셋인데 방이 남진 않죠. 서재로 써도 되니까요.
그럼 이사는 언제야?
오월 중으로 이사 갈 것 같아요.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오월에 이사 간다 하더라고요.
그래? 이제 일월 말이니까 아직 시간 여유가 많이 남았네.
형님이 왜 저희 집 이사하는데 관심이 많으신지 모르겠네요. 저희가 그렇게까지 친한 사이였나 싶어서 이상한 기분이 드네요.
이상하긴 뭐가 이상해? 그냥 궁금하고 걱정되니까 그런 거지. 아무튼 내일 어머님 댁에서 보자고.
결혼하고 이십 년 넘도록 별로 친하게 교류하고 산 적도 없는 형님네였는데 이상하게 지난 설 전날 갑자기 연락을 해오더라고요. 평소에는 일 년에 한 번도 연락 안 하고 명절에 봐도 별말 없이 지내는데 무슨 꿍꿍이가 있길래 남의 이삿날까지 줄줄 꿰고 있는 건지 괜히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결혼하고 십 년 넘게 전세생활 전전하다가 오 년 전 겨우 이십오 평집을 마련했고 그 이후로도 열심히 돈을 모아 간신히 삼십삼 평 아파트를 장만했습니다. 어찌 보면 제 인생의 마지막 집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마음에 쏙 드는데 찜찜한 기분으로 내려갔던 시댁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. 여보, 지금 어디야? 어디냐고?
아, 형이랑 밖에서 술 마시고 있지. 왜?
당신은 아까 그 소리 듣고도 술이 목구멍으로 넘어가? 대체 어떻게 하려고 그래? 어머님 모시고 살자고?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?
아까 형이랑 형수하는 얘기 못 들었어? 그럼 그 상황에 우리 말고 누가 모시고 살아?
아니, 멀쩡한 장남이 있고 큰 집이 있는데 내가 왜 어머님 모시고 살아야 하냐고.
아니, 우리 형네 집은 좁아서 어머님 못 모신다고 하잖아. 아까 하는 말 못 들었어?
겨우 그런 이유로 우리가 모시고 살아야 한다고? 나는 절대 그렇게는 못해.
왜 그러냐 진짜? 좋은 게 좋은 거라고. 우리 엄마가 지금까지 당신한테 나쁘게 한 적도 없잖아.
아니, 갑자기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이유가 뭔데? 어머님 아픈 것도 없으시고 지금까지 혼자서 잘 살고 계셨잖아.
사실은 형이 이번에 사업을 하나 하게 됐는데 돈이 좀 부족해서 엄마 사는 집을 전세로 돌리기로 했어. 그리고 따지고 보면 우리 형네 집은 남는 방도 없잖아. 조카 애들도 아직 독립 안 하고 다 같이 살고 있고. 그리고 우리 엄마도 경기도 복잡한 동네 올라가서 살아봐야 괜히 정신도 없고 안 아프던 곳도 아프시겠지.
아, 진짜 왼수가 따로 없네. 아주버님 내 집이 얼만 줄이나 알아? 분당에 그 정도 평수면 십억은 그냥 넘어. 우린 강원도에서 평생 모은 돈으로 오억도 안 되는 아파트 겨우 샀는데. 아주버님은 아버님 돌아가실 때도 집안 재산 다 물려받아서 걱정 없이 사셨잖아.
아니, 우리 형이 장남이니까 집안에 선산 하나 있는 거 당연히 물려받는 거지.
집안의 선산이라면서 물려받자마자 일 년도 안 되어 팔아먹냐? 그 돈 당신한테 한 푼이라도 나눠준 적 있어? 우리가 형편이 더 안 좋은데 아주버님은 아직도 어머님한테 손 벌리고 그러면서 왜 모시지도 않겠대? 사업자금인지 뭔지는 몰라도 돈이 부족하면 분당집 팔고 우리 동네로 이사 오라고 해. 그럼 비슷한 집 사고 십억은 남을걸?
너무 그렇게 화만 내지 말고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효도하고 살면 복 받을 거야.
야, 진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왜 네 부모한테 효도를 하고 살아? 지금까지 시댁 도움받은 게 뭐가 있다고?
아니, 내 부모라면 당신한테도 부모지. 그리고 불만이 있었으면 아까 이야기하지. 당신도 어느 정도 동의하니까 내가 모시겠다고 할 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잖아.
내가 동의했다고? 아니, 나는 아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못한 건데?
이미 결정 끝난 일이야. 뒤늦게 잡음 넣지 말고 그만해.
아니, 나는 절대 그렇게 못해. 하늘이 두 쪽 나는 한이 있어도 어머님 못 모시고 살아. 차라리 새 집으로 이사를 안 가고 말지.
우리 집에 모실 테니까 그렇게 알아.
어디 당신 마음대로 되나 보자. 그렇게 남편과 한바탕하고 집으로 돌아왔고 제게는 결혼 이후 최악의 설날이었죠. 남편과의 의견 차이는 전혀 좁혀지지 않았지만 두 아이들까지 제 편이라 남편이 혼자 마음대로 할 수는 없었습니다. 저는 진짜 어머님을 집으로 모셔오면 이혼이라도 불사할 생각이었어요.
잘 지내지, 동서? 지난 설에는 화가 많이 난 것처럼 보이던데.
잘 지내죠? 못 지낼 건 뭐예요?
아직도 화가 많이 났구나? 어쩌겠니? 선호 아빠가 모시겠다고 하니까. 안 그래도 나 지금 어머님 댁에 내려와 있어. 일단 짐부터 좀 보내려고 하는데.
짐을 보내긴 어디로 보내요?
오월에 이사라고 했으니 아직 새 집으론 못 보내겠다. 지금 동서 사는 집으로 보낼게.
그러실 필요 없어요. 저희는 어머님 모시지 않기로 했으니까.
그날 못 들었어? 선호 아빠가 모시기로 결정했잖아.
어차피 그 집은 제 명의로 샀고요. 생각해보니까 현호가 대학 간 뒤로 집에 올 일도 별로 없고 둘째 현호도 내후년이면 대학 가는데 괜히 삼십삼 평 집으로 이사 갈 필요 없겠더라고요. 그냥 부동산에 전세 내놔달라 했어요. 이십오 평 집에서 어머님 모시고 살기는 좀 그렇네요.
동서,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? 집안에서 다 결정된 일을 맘대로 엎으면 어쩌자는 거야?
이번에도 돈 때문에 어머님 살던 집까지 전세로 내놓으셨다면서요? 그럼 최소한 사람의 도리라면 어머님은 형님이 모셔야 하는 게 맞죠?
우리 집은 아직 애들도 같이 살잖아. 남는 방이 없다니까?
저는 집이 남아돌아서 어머님을 모셔야 해요? 형님 그 집 사실 때 아버님 돈으로 사셨잖아요? 저희는 시댁 돈 받아본 적도 없고 어머님 모셔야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형님네 그 집 시세가 얼마예요?
우리 집이 얼만지 그건 뭐하러 물어? 나도 부동산 안 가봐서 몰라.
작년까진 명절에 만날 때마다 집값이 몇 억이 올랐다고 맨날 자랑하셨잖아요? 지금도 십오억 정도는 하는 걸로 아는데.
여기서 우리 집값 이야기가 왜 나와?
돈 필요하면 그 집 팔아서 좀 더 아래로 내려오시면 되잖아요. 어머님 사시는 집까지 뺏어서 내쫓아야 직성이 풀리시겠어요?
가만히 듣자 하니까 동서 말이 좀 심하네. 내가 어머님한테 집 빼서 돈 달라고 했어? 나는 그런 소리 한 적 없는데?
그거야 제가 알 바 아니고. 아무튼 저는 이사 갈 생각도 없고 어머니 모시고 살 생각도 없으니까 형님이 그 집 뺏고 나면 알아서 하세요.
도저히 말이 안 통하네. 선호 아빠하고 다시 이야기를 해봐야겠어.
마음대로 하세요. 어머님한테 저희 부부 이혼하면 형님 때문이라고 말씀드릴게요.
동서, 말 조심해. 심보를 곱게 써야지. 그렇게 이기적으로 살면 나중에 벌 받을 거야.
정말 어처구니가 없네. 벌을 받긴 누가 벌을 받는다고. 지나가는 사람 붙들고 물어봐요. 시어머니 하나 있는 집까지 뺏어서 길바닥으로 내쫓는 사람이 누군데?
우리도 자금 계획 다 세워놨는데 이제 와서 이러면 어쩌라고?
알아서 하세요. 저는 앞으로 형님 연락 안 받을 겁니다. 끝까지 자기가 모시기는 싫었는지 결국 어머님 집을 전세로 돌리는 일은 취소되었습니다. 자기들 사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건지 돈을 어디서 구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더 이상 시댁 쪽 일은 신경 안 쓰려고요. 그리고 예정대로 이번 주에 저는 새 집으로 이사합니다. 어머님 모실 일도 사라졌으니 눈치 안 보고 새 집에서 살아야죠. 남편이 중간에서 궁시렁거리긴 했지만 불만 있으면 혼자 나가서 어머님 모시고 살라 했더니 그 뒤론 입을 꾹 다물더라고요. 사람들이 최소한의 염치는 있어야지 시부모 살던 집까지 뺏었으면 모시고 살아야 할 거 아닙니까? 남편한테 듣자 하니 아주버님이 망해가는 피씨방을 큰돈 주고 인수하셨다는데 요즘 멀쩡한 피씨방도 망해나가는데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요. 조만간 크게 망하고 저희한테 돈 빌려달라고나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빌려줄 돈도 없고 혹시 돈이 썩어나도 그쪽 줄 돈은 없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